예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안녕하세요. 변부장에게 물어봐 TV의 변부장입니다. 변부장에게 물어봐 TV는 보험 채널이고요. 보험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변부장에게 물어봐 네이버 카페도 있으니까요. 카페 들어오셔서 보험에 대한 정보, 더 시각적인 자료가 더 많죠. 카페니까요. 그래서 카페에도 회원가입하셔서 보험 정보 얻어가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건설기계 특별히 임대업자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임대업자 분들이 이제 계시죠. 대부분은 사용사업자지만 이제 가끔 이제 임대하시는 분들, 그분들에게 꼭 필요한 보험이 되겠습니다. 이 보험은 바로 건설기계 영업배상 보험인데요. 보통은 이제 건설기계를 가지시고 영업하시는 분들이 많이 가입을 하는 보험이 이 건설기계 영업배상 보험인데, 이 건설기계 영업배상 보험은 이 건설기계를 소유, 사용, 관리하는 도중에 우연한 사고로 타인의 신체 피해를 입히거나 타인의 재물에 파손시켰을 때 법률상 배상 책임을 보상해주는 보험이 되겠습니다. 이 건설기계 영업배상보험에 가입 가능한 건설기계 종류들이 있어요. 다 가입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무한궤도식 굴착기, 지게차, 불도저, 로더, 롤러, 천공기, 항타기, 그레이더, 크레인 등이 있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무한궤도식 굴착기는 영업배상보험에 가입이 가능한데 타이어식 굴착기가 있죠. 운전하시다 보면은 도로에 굴착기가 다니는 경우 있잖아요. 이런 경우는 건설기계 영업배상보험이 아니라 건설기계 자동차 보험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무한궤도식만 건설기계 영업배상보험에 가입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가끔 지게차도 보시죠. 지게차 번호판 달고 막 그 도로 달리잖아요. 근데 지게차는 자동차로 보진 않습니다. 지게차는 건설기계 자동차 보험이 아니라 영업배상보험으로 설계를 해야만 합니다. 예전에는 자동차 보험으로도 가능하고 영업배상도 가능하고 그런 시절이 있었죠. 한 3, 4년 전에. 근데 이제 한 3, 4년 전부터 보험업계에서는 개념 정리를 해서 지게차는 건설기계 영업배상보험만 가입이 가능하게끔 변했습니다. 건설기계 영업배상보험이 왜 필요할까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다 공감하실 텐데요. 첫 번째는 경제적 보호가 되겠습니다. 막대한 배상금으로 인해 가지고 사업 실패를 방지하기 위해서 보험에 드실 필요가 있겠죠. 두 번째는 현장 출입 필수 조건입니다. 공감하실 거예요. 대형 건설사나 관공서 발주 현장은 보험 가입 증권을 제출하라고 하죠. 만약에 제출 안 하면 기계 반입 자체가 불가합니다.
네, 불허를 하죠. 네, 세 번째는 법률 비용 지원입니다. 만약에 어떤 사고가 났는데 소송이 걸렸어요. 애매했을 때 소송 많이 걸리죠. 그랬을 때는 변호사 비용, 방어 비용이라고 하는데 보상이 됩니다. 그래서 건설기계 영업배상보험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이 가입을 해야 되느냐? 주로 이제 일반적으로 그다음에 변부장도 유튜브에 이 소유 및 운용자 분들을 대상으로 유튜브 영상을 많이 찍었죠. 자체적으로 건설을 보유하고 공사 현장에서 작업을 직접 수행하시는 분들 가입 대상입니다. 토목공사, 건축공사, 조경공사 등의 건설기계를 직접 운영하신다면 영업배상보험에 가입 대상이 되시겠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말씀드릴 부분은 이 건설기계 임대업자입니다. 오늘 저에게 이제 오후에 연락을 주신 분이 바로 임대업을 이제 준비하고 계신 분이신데 저희 유튜브 변부장에게 물어봐 TV를 보시고 연락을 주셨죠. 임대업을 준비하는데 어떤 보험에 가입을 해야 됩니까? 라고 문의를 주셨습니다. 맞습니다. 건설기계 임대업자. 왜냐하면 임대업이 다음 페이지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이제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근데 특히 이 임대업 중에서도 장비만 빌려주는 임대업 말고요. 장비와 기사까지 같이 빌려준다. 기사 파견을 하는 임대업자라고 하셨거든요. 이런 경우에 건설기계 영업배상보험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이 건설기계 임대업 종류, 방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제가 별표도 치고 동그라미 또 강조를 했습니다. 이 장비만 임대하는 경우는 과실 비율이 있는 경우가 거의 많지 않죠. 렌탈 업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장비를 렌탈해 주는 경우 업체 같은 경우는 영업상 어떤 계약자로서 돈을 내주기 위해서 가입하는 경우가 있고, 또 만에 하나 사고 조사를 해봤더니 렌탈해줬던 장비 자체에 처음부터 좀 문제가 있었던 장비였더라라고 밝혀지게 되면 이제 배상을 해줘야 되겠죠. 그런데 그런 경우 거의 없죠. 예, 그래서 사용자의 과실로 인해 가지고 대부분 사고가 나기 때문에 90% 이상이. 그래서 렌탈 업체가 뭐 대신 보험을 가입해 주는 거 아니라고 한다면 이제 장비만 임대해 준 경우는 가입을 많이 안 하시고 계시고, 실제 사용하고 운용하는 업체가, 예, 영업을 실제 하는 그 업체가 보험을 가입을 하고, 만약에 렌탈 업체와 실제 사용 업체가 같이 뭐 공동 피보험자로 가입하신다면은 이제 되시겠지만, 대부분은 어쨌든 사용자가 보험료도 내야 되기 때문에 가장 이상적인 보험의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렌탈 업체는 이제 가입하는 경우가 많지 않고요.
그렇지만 렌탈 업체이신데도 가입하는 회사들은 또 가입합니다. 네. 근데 오늘 말씀드리는 부분은 이 임대업 중에서도 기사까지 같이 임대한다. 이런 경우 장비와 함께 기사가 현장에 투입된다. 이럴 때는 반드시 건설기계 영업배상보험에 준비해 두시는 것이 너무너무너무 중요하겠습니다. 뭐 이유는 아시겠죠? 왜냐하면 기사 고용한 뭐 일용직이실 수도 있고 정규직이실 수도 있고 한데 이 임대업 하시는 회사에 소속되신 기사님의 이제 실수로 사고가 났어요. 그랬을 경우에는 정말로 이제 배상을 해줘야 될 일이 많이 일어나시겠죠. 기사가 투입된 경우에는 반드시 건설영업배상보험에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오늘 내용하고는 크게 관련이 없어서 여기 자료를 넣진 않았지만 만약에 임대를 하시는 회사 같은 경우는 이 기사분들을 위해 가지고 뭐 산재보험에 가입해 두시는 것도 중요하겠고, 또 마지막으로 이 장비 자체, 장비 자체까지도 보험이 되는 거를 또 같이 준비하면 가장 좋겠죠. 그래서 남에게 피해 줬을 때를 대비를 해서 첫 번째는 건설기계 영업배상보험에 임대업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준비를 해 놓으실 필요가 있으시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